나의 이름은 유민정, 올해 서른다섯 살, 중국 심천의 왕시촌이라는 마을에 살고 있다. 천구백구십육 년 칠월 십육일 오전 일곱 시 절친인 조지수의 연락을 받고 그의 집으로 향했다. 오 년 전 나는 지수한테서 돈 십만 위안을 빌렸고 그 돈은 전부 주식으로 날렸다. 그때 당시 주식이 유행하기 시작했고 나도 떼돈을 벌고 싶어서 투자했으나 빚만 떠안게 되었다. 현재 내가 지수한테 갚아야 할 돈은 이자를 포함해 십이만 이천 위안이다. 반바지, 티셔츠, 슬리퍼에 빈손으로 지수의 집에 도착했다. 나 최근에 집 짓느라 돈 없어. 좀 더 기다려줄래? 나는 아무 핑계나 댔다. 사실 갚기 싫었고 돈도 없었다. 지수가 홍콩으로 이민 갈 때부터 돈은 갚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했다. 근데 이게 웬일인가 몸이 아프다고 고향에 돌아와서 이 시골에서 병치료한댄다. 아니 이게 몇 번이고 친구라고 여태 참고 있었는데 이번에 병원비 좀 많이 나올 것 같아. 네가 안 갚으면 네 와이프한테 얘기해야겠다. 그애에게 돈을 빌려 주식으로 날린 걸 와이프는 모른다. 평상시부터 돈 많이 못 번다고 구박하는 와이프가 이 일을 알면 진짜로 이혼각이다. 좀 지나자 지수 와이프는 장보러 간다고 밖에 나갔고 집에는 우리 둘만 남았다. 나와 지수는 서로 의견이 맞지 않아 결국에는 말다툼까지 하게 됐다. 화가 난 지수는 소파 밑에서 숨겨두었던 쇠파이프를 꺼내들었다. 개새끼가 날 패려고 준비했다니. 이 생각에 나는 눈이 돌아갔다. 지수가 내 머리를 내리치려는 순간 나는 쇠파이프를 손으로 잡고 그의 배를 힘껏 걷어찼다. 그는 쿵 하는 소리와 함께 벽에 부딪혔고 나는 잡고 있던 쇠파이프로 그의 두개골을 정확히 내리찍었다. 두개골과 쇄골을 번갈아 가면서 딱딱한 느낌이 사라질 때까지 가격했다. 힘없이 축 늘어진 지수는 이미 죽은 것 같았다. 영화에서 군인이나 킬러는 보통 확인 사살을 한다. 나는 그를 화장실로 끌고 들어가 식칼로 목을 수차례 베었다. 칼이 안 드는 건지 목뼈가 단단한 건지 결국 분리는 안 됐지만 점점 차가워져가는 그의 시체를 보면서 안도의 한숨을 쉬었다. 손을 씻으면서 이 상황을 어떻게 빠져나갈까 고민하고 있는데 이곳에 사는 왕씨가 손녀딸을 데리고 놀러왔고 이 광경을 목격했다. 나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바로 왕씨 머리를 가격했고 막 울면서 때리지 말라고 애원하는 손녀딸도 같은 방식으로 처리했다. 늙은 왕씨와 세 살짜리 손녀딸을 참 쉽게 죽였다.
세 명을 연속 죽이고 나니 불안하고 초조해지기 시작했다. 어찌할 바를 몰라 거실에서 갔다 왔다 하고 있는데 지수 와이프가 돌아왔다. 나는 주방문 뒤에 숨어있다가 장본 물건을 정리하려고 주방에 들어오는 그녀의 뒤통수를 힘껏 내리쳤다. 투둑 하는 소리와 함께 푹 쓰러졌고 나는 힘겹게 그녀를 화장실로 끌고 갔다. 그리고 말랑말랑한 목 아래쪽 깊숙한 곳에 식칼을 꽂아 넣었다. 네 명을 죽이고 몸이 급 피곤해졌다. 장바구니에서 간식을 찾아 입에 넣고 있는데 이번에는 이 층에서 소리가 났다. 이 층 계단에서 지수 아들 여자친구랑 마주쳤다. 그녀는 놀라서 아무런 반항도 못하고 쇠파이프에 머리를 맞아 계단에서 굴러떨어졌다. 지금 화장실로 끌고 가는 것은 힘든 일이고 이제 의미가 없다. 난 그 자리에서 그녀의 목을 조였다. 그런데 이 장면을 목격한 사람이 있었다. 삼 층에서 내려오던 지수 딸이 이 광경을 목격하고 소리를 질렀다. 그녀는 겁에 질려 그 자리에 주저앉았고 나는 천천히 걸어 올라갔다. 죽이려고 올라갔는데 그녀의 얼굴을 본 순간 다른 생각이 들었다. 일단 기절시키자는 마음으로 머리를 적당한 힘으로 내리쳤다. 그녀는 너무 예뻤다. 피부도 희고 몸매도 아담하고 눈도 컸다. 이미 다섯 명을 죽였다. 어차피 체포되면 난 죽는다. 그래, 한번 즐기고 죽자. 난 그녀의 바지를 벗겼다. 펑! 일 층에서 큰 소리가 났다. 한 명이 안 죽은 건가? 난 일 층으로 뛰어내려갔다. 죽은 사람들은 죽은 대로 제자리에 있었고 다른 누군가도 없었다. 삼 층에 다시 올라갔는데 예쁜 그녀가 사라졌다. 나는 미친 사람처럼 일 층부터 삼 층까지 모든 방, 모든 구석까지 다 뒤졌지만 그녀는 없었다. 허겁지겁 집에 도착한 나는 샤워 후 깨끗한 옷을 입고 숨겨둔 총과 이천칠백 위안의 현금을 챙기고 나왔다. 오토바이를 렌트해서 다른 도시에 갔다가 홍콩으로 밀입국하려고 생각했다. 그러나 내 생각이 짧았다. 도로는 이미 봉쇄됐고 경찰들이 쫙 깔렸다. 나는 황급히 오토바이를 버리고 근처 편의점으로 갔다. 과자, 라면, 생수를 구매하고 바로 근처 산으로 올라갔다. 난 토박이라서 이 지역이 산이 익숙하다. 얼마 지나지 않아 몸을 숨길 수 있는 작은 동굴을 찾았고 생활용품을 천천히 장만하기 시작했다. 이십 일 동안 나는 무려 일곱 번이나 마을에 내려갔다. 주로 비오는 날 늦은 밤에 우비에 선글라스를 하고 구석진 편의점만 찾았다. 운 좋게 지인은 다 피해갔다.
나의 새 보금자리에는 쌀 한 포대, 미역, 라면, 모기장, 살충제, 가스버너 등 생활용품들이 쌓여갔다. 나름 만족하고 마음도 점점 편해지고 있다. 시간이 좀 더 지나면 사람들도 나를 잊겠지 하는 상상에 빠지기도 했다. 문제는 산속 생활 이십 일쯤인 팔월 오일에 발생했다. 이날은 비가 많이 내렸고 날씨는 엄청 흐렸다. 동굴에서 죽을 끓이고 있는데 약초를 캐는 남자 두 명이 찾아왔다. 그 사람들은 분명히 내가 누군지 알고 있었을 것이다. 그러나 안색 하나 안 변하고 익숙한 사투리로 길을 묻더라. 이 새끼들 다 죽여버릴까? 하고 생각했는데 총을 쏘면 소리가 커서 안 되겠고 맨손으로 싸울라 하니 그들은 분명 낫이나 칼 등 도구들이 있을 것 같았고 꼭 죽일 수 있다는 신심이 없었다. 그래서 길 묻고 돌아가는 두 명의 뒷모습만 한참 동안 멍하니 쳐다봤다. 아니나 다를까 그 이후로 더 많은 경찰과 군인들이 산속에서 수색을 하고 그 빈도도 더욱 많아졌다. 그들 중 한 명은 이 미터 근처까지 접근한 적이 있다. 그 이후로 난 무서워서 마을에 내려가지 못했다. 팔월 구일 며칠 동안 굶은 나는 너무 배고파서 근처에 있는 과일 농장으로 갔다. 잘 익지도 않은 과일로 배를 채우고 거기서 잠들었다. 배가 부르니 잠이 너무 달콤했다. 아침에 누군가의 말소리에 놀라서 눈을 떴다. 농장주로 보이는 남자 두 명이랑 여자 한 명이었다. 나는 쇠파이프를 들고 남자 두 명이랑 싸웠다. 굶어서 체력이 부족했지만 그래도 남자 두 명은 때려 눕혔다. 문제는 그 여자였다. 진짜 미친 사람 같았다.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면서 산에서 뛰어내려가는데 너무 빨라서 도저히 잡을 수가 없었다. 이렇게 빠른 사람은 이번 생에 처음 본다. 나는 쫓아가다가 지쳐서 풀숲에 몸을 숨겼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 군인 백여 명이 근처로 접근하기 시작했다. 그중 한 명이 나를 발견하고 공중에 돌격 소총을 발사했다. 탕, 탕, 탕. 나는 반항도 못하고 그 자리에서 체포됐다. 팔월 이십삼일 나는 법원에서 사형을 선고받았다. 집행일은 구월 삼일이다. 그때 돈을 빌리지 않았더라면 결과는 어땠을까?